학년 어린이 준비합니다. 광주 유원초등학교 삼 학년입니다. 윤보영 시인의 봄바람, 진현정 시인의 백 점 맞기.
봄바람. 윤보영. 봄바람이 들풀에게 다가갔다. 톡톡톡. 뭐하니? 봄바람이 나뭇가지에게 다가갔다. 톡, 톡, 톡. 잎사귀를 돋아내렴. 봄바람이 냇물에게 다가갔다. 톡, 톡, 톡. 고기들 좀 불러주겠니? 봄바람이 아이에게 다가갔다. 톡, 톡, 톡. 나처럼 활짝 웃어보려무나. 봄이 되면 바람은 하루내 바쁘다. 백 점 맞기. 진현정. 엄마가 얘기했지? 문제는 천천히 읽고 다 풀고 다시 한번 검토하라고. 한 문제 안 틀리는 거 그게 실력이니까 절대 실수하지 말라고. 그랬니 안 그랬니? 정신 똑바로 안 차리니까 이 모양이지. 꼭 한 개씩 틀리잖아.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듣겠니? 근데 너 왜 울어?
네, 삼십일 번 이다현 어린이였습니다.